어, 이번 어버이날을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든 생각들이 있어서 그런 생각들을 좀 공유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음, 제가 대학을 졸업을 하고 맞이한 첫 번째 어버이날이었는데요. 대학 때는 알바다, 대외 활동이다 뭐 이런 것들 하면서 돈도 좀 벌고 해가지고 부모님께 물질적인 거를 해드렸던 기억이 나요. 근데 막 정확히 어떤 걸 해드렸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물질적인 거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번엔 어, 제가 대학도 졸업하고 그냥 아무런 벌이가 없는 순수 백수 취준생으로서 어버이날을 처음 맞이하는 그런 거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핑계로 아, 어차피 용돈 받아 쓰는 마당에 물질적인 거를 애초에 부모님도 좋아하지 않으실 거다 이런 생각에 그냥 진심을 담은 편지 한 장 드리자. 또 제가 최근에 본 영상 중에 한 삼 년 전쯤인가 에스비에스 뉴스에서 이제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받고 싶은 선물 순위를 조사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보니까 물론 받고 싶은 선물 순위 중에 일 등은 현금이었는데 이 위가 전화, 그리고 삼 등도 뭐 약간 전화 비슷한 어떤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나 뭐 편지 이런 것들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그럼 내가 현금은 못 드려도 이 등, 삼 등 되는 이 편지나 이런 것들을 하자 해가지고 요번에 편지를 쓰게 됐습니다. 아, 근데 스물일곱 살 먹고 또 편지만 써드리기는 뭐 해서 딱 마침 어버이날 시작하는 날에 우리 집이 인테리어 공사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인테리어 공사를 할 때는 주방을 드러내다 보니까 부모님께서 식사를 집에서 못 하세요. 그래가지고 아침을 먹을 길이 요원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아침이라도 드시라고 호두과자를 좀 사서 드리면 어떨까. 그래서 호두과자랑 편지랑 이렇게 같이 어버이날 출근하시기 전에 일찍 일어나서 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준비를 했는데 막상 드리니까 너무 민망한 거예요. 스물일곱 살 먹고 아무리 그래도 취준생이지만 아들놈이 아, 이렇게 막 호두과자랑 편지만 이렇게 딱 드리는데 하, 정말 뭔가 죄송스럽고 민망한 순간이었습니다. 근데 또 드리니까 부모님께서는 막 좋아하시는 거예요. 어, 어머니께서는 막 기분이 좋으셔가지고 막 춤추시면서 저를 <laughs> 안아주시고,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내색은 안 하셨지만 퇴근 후에 저를 부르시더니 초밥을 사주시더라고요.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인 초밥을 드시면서 이제 평소보다 말이 되게 많으셨어요. 그러니까 뭔가 감정적인 친근함? 그리고 조금은 무뚝뚝한 성격이신 아버지가 이제 내색은 안 하셔도 좀 기분이 좋으셨나 봐요. 그 편지를 받고. 그래서 아, 이게 막 죄송스러운 거예요. 사실 이 앞에 있는 이 맥북이나 아니면 뭐 지금 이 촬영하고 있는 이 핸드폰, 뭐 이 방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사실 부모님께서 사주신 것들이거든요. 어, 부모님께서 저한테 쓰신 돈과 시간과 뭐 이런 것들은 정말 비교도 할 수 없는데, 스물일곱 살 먹은 아들놈은 이제 편지와 호두과자 도대체 아들이 뭐라고 제가 정말 주는 거 없이 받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아, 그리고 또 이번에 부모님께 편지를 정말 오랜만에 썼는데, 음, 편지를 쓰다 보면은 이제 대상에 대한 생각을 엄청 하잖아요. 편지를 받는 사람과 어떤 관계를 가졌고 어떤 시간을 가졌는지를 막 생각하면서 쓰는데, 그런 부모님과의 그런 시간들을 생각하면서 쓰다 보니까 막 저도 모르게 울컥하는 거예요. 그 스터디 카페에서. 제가 또 편지는 그 와중에 부모님 몰래 쓰겠다고 집이 아닌 스터디 카페를 가서 편지를 썼거든요. 또 막 훌쩍훌쩍 거리면서 스터디 카페니까 눈치 보느라 혼났는데, 아, 네. 정말 이 편지를 쓰는데 제가 아주 어릴 때부터, 사실상 태어날 때부터죠. 이 태어날 때부터 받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받은 사랑이 정말 헤아릴 수가 없는 거죠. 아버지가 저 데리고 공놀이 해주시고 옛날 얘기 해주시고 막 저한테 레슬링 져주시고 이런 것들 생각하면은 어, 저는 제가 아직 아들이나 딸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사실 아이들이랑 그렇게 못 놀아줄 것 같거든요. 얼마나 바빠요. 그 나이 때. 내 할 일도 바쁘고 퇴근하고 와서 힘든데 또 아들 놀아주랴, 맛있는 거 먹이랴. 아, 아, 어떤 마음으로 날 키우신 걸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편지를 쓰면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근데 제가 최근에 부모님께 했던 말이나 행동들을 생각하면 뭔가 좀 쌀쌀맞은 게 많았던 것 같은 거예요. 아빠가 껴안으시면은 하지 말라고 막 하고, 막 부모님이 어떤 말씀이나 이런 것들 하시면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 마시라고. 물론 말은 이렇게 했지만 사실상 참견하지 마라 뭐 이런 거잖아요. 아, 그런 것도 죄송하고. 그래서 이번 어버이날을 보내면서 좀 반성을 많이 하게 된 어버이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어버이날은 보통 자식들이 어버이날을 빌미로 좀 표현하고 감사하고 기리는 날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번 어버이날이 어, 그것보다도 내가 부모님께 어떤 존재였고, 어, 부모님이 나한테 어떤 방식으로 또 어떻게 그 많은 사랑을 베푸셨는지를 기억해보게 되는, 그 잊었던 기억들을 다시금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음, 감사하죠. 감사하고 지금이라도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음, 이 영상의 결론은 사실 없습니다. 그냥 부모님께 잘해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들, 그리고 정말 받은 게 많구나, 아, 정말 부모님 참 내가 이렇게 쌀쌀 맞았으면 안 되는 건데 이런 생각들, 네, 이런 생각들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 봤고요. 아마 또 이 영상도 저희 부모님께서 아들이 나온다고 또 끝까지 보실 텐데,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어머니 아버지 정말 감사하고 정말 사랑합니다. 제가 꼭 뭐 아나운서가 되든 아니면 다른 취업을 하든 정말 호강시켜 드릴게요. 정말로 정말 사랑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새벽 다섯 시, 새벽 아닌가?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아빠, 선물, 어버이날 선물이야.
아이고.
<laughs> 엄마 것도 있지. <laughs> 다음엔 더 좋은 걸로.